네, 오늘 작가와 함께는 우리나라 그 서양화 1세대라고 할 수 있죠. 박영선 선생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박영선 선생님이 1910년에 태어나서 1994년에 84세로 타계한 그런 작가분이죠. 그래서 선생님은 그 평양에서 출생을 하셔가지고 그 25년에 그 평양에서 개설된 삭성의 해화 연구소에서 이렇게 그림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1931년에 일찍이 조선미술전람회, 우리가 약칭 선전이라고 얘기하죠. 거기서 입선, 또 32년에는 좌상으로 또 입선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일본의 가와바다 미술학교에 유학을 했었었고요. 그리고 50년대 선생님도 일찍이 이렇게 프랑스 유학을 떠났죠. 그래서 그 프랑스에 가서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건 아카데미 그랑 쇼미엘에서 공부를 하고, 나중에 1회 국전 때 벌써 49년도에 국전에 추천작가 또 심사위원을 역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여러 대학을 거쳐서 중앙대학교에서 그 교수를 마무리했죠. 그리고 대한민국 예술원 회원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그 선생님의 그런 활동을 바탕으로 해서 또 언론의 보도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박영선이라는 작가를 오늘의 시점에서 그가 걸어왔던 이런 길을 돌아보도록 하지요. 네, 여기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경향신문 1947년 9월 14일자인데요. 그 선생님이 정치와 미술이라는 이런 어떤 비중 있는 이런 글을 선생님이 그 경향신문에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정치와 미술.
그리고 50년도 1월 민성이라는 잡지에 보면 선생님은 그 1회 때부터 국전의 추천 작가, 뭐 심사위원을 역임을 했죠. 그래서 그 1회 국전에 대한 전체적인 서양화 부분의 평을 우리 박영선 선생님이 여기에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국전에 대한 이야기. 57년에 프랑스 파리 샤르댕 갤러리에서 전시를 했는데요. 그 당시에 이런 전시 기사가 우리나라 그 서울신문에 이렇게 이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때 전시에 대한 작품을 이따가 화집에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파리에 있으면서 어떤 신문의 어떤 글이라든지 또 어떤 컷 그림 이런 것이 실려지기 했는데, 58년도 그 서울신문의 세느강 이쪽에 그 컷이 보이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58년도 7월 19일 선생님의 그 글이 실려졌는데요. 서울신문에 상봉의 날은 경축일 파리의 한국인, 그래서 그 내용들을 이렇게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고 이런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여기 이제 보여주는 작품들이 선생님 그 50년대 중반 파리에서의 어떤 작품 이런 건데, 이게 파리의 소녀 56년도, 이게 아뜨리에 그림. 그리고 그 무렵에 파리에서의 활동을 조선일보 몇 차례 이렇게 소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시리즈가 파리의 소묘 해가지고 이게 56년 7월 달에 기사들인데요. 모델에 대한 이야기, 밤의 여인, 파리 장르, 파리에 대한 이야기를 그림과 어떤 글로서 이렇게 선생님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에 여러 차례 소개가 됐습니다. 그 당시에 다섯 번째가 파리 소묘에서 사무엘 페리라는 걸 소개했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노트르담 소개를 했고요. 그런 어떤 명소, 에뚜왈 뭐 이런 데를 이렇게 지금 소묘와 함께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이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그 미술평론가로 파리 유학을 갔던 그 이일 선생님이 파리에서 만난 박영선 화백, 평양고등학교 졸업 1932년 때 당당히 일찍이 그 선전에 입선을 했다 해가지고 까리띠에라탱 한복판에서 우연히 만난 파리에 있는 박영선 선생님을 거기에 그 당시 갔던 이일이라는 그 나중에 홍대 교수였었죠. 그분이 만났던 이런 이야기가 이렇게 잡지에 실려지기도 했고요. 선생님이 그 당시에 했었던 57년도 작품인데요. 그 파리의 곡마단. 이 그림은 또 관심 있게 봐야 될 건, 우리가 1972년도 한국 근대미술 60년 전에 이 작품이 출품이 됐습니다. 선생님은 국전에 지속적으로 관여했었는데요. 여기 보여주는 작품은 1972년도 21회 국전 때 명무라는 이런 누드화. 선생님은 그 누드화를 많이 그렸죠. 그리고 파리 풍경 밑에는 우리나라의 화관무 이런 그림들 이런 것이 있습니다. 74년도 주간경향에 My Living 해가지고 선생님의 그 사는 집 이런 것들이 기사화 되면서 선생님의 소개를 하고 있죠. 이런 거는 독서신문 표지 그림이 소개가 됐고요. 선생님의 그 누드화. 그 당시에 그 일간 스포츠에서 쭉 시리즈로 소개가 됐는데요. 걸작에 초대해서 48번째가 박영선과 실내 한정, 정감 어린 여름낮 실내의 두 여인에서 선생님의 이런 그림이 전면에 소개가 됐습니다. 77년에 동아일보사 주관으로 해서 크게 선생님이 신문회관에서 전시가 열렸는데요. 동아일보 77년 10월 13일자에 보면은 평생을 담은 70여 점 한눈에 박영선 화백 회고전 10월 14일부터 신문회관에서 사실과 추상을 고루 섭렵 1931년 선전회를 통해서 데뷔를 했다. 심미적 자세로 우아한 여체를 그렸다 해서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 79년도 써나랑에서 선생님 전시가 열렸는데요. 당시 조선일보 여체의 신비에 가득, 누드에는 한치의 속임수도 없어요. 부드러운 색채, 견고한 구성이 특성.
기사들이 소개가 됐고요. 85년도 주간 종교인데요. 어떤 시리즈 기사죠. 집념에 산다. 천호대작 완성, 원로 박영선 화백, 서양화가 중에 최고령, 한국 화풍 유럽의 소개, 독특한 색상, 새 작품 구상에 몰두하고 있다. 이런 내용. 네, 그 당시도 스포츠 서울에서는 칠순의 누드 작가, 예술가의 정열엔 말년이 없지요. 고등학교 고보, 고호에 반해 붓가 한평생, 요즘엔 대형벽화, 향토에 몰두 더유도 이죠. 그 어떤 노익장에 대한 이런 이야기. 90년도 그 주간 여성의 미술평론가 김호년 기자의 아뜨리에 탐방에서 박영선 선생님 화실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여인화의 작가 해맑은 표정의 고담한 누드에서 그 같은 것이 이렇게 몇 쪽 기사로 이렇게 선생님에 대한 것이 소개가 됐습니다. 그 화실에 있는 작품이라든지. 네. 2006년에 조선일보에 조금 재미있는 기사가 실려 있는데요. 쌍둥이 누드, 박영선의 그림이 두 점이 구도하고 똑같은 그림이라는 거죠. 70년대 박영선 작품 두 점 등장, 둘 다 진품이다. 상업적 이유로 똑같이 그렸다. 어떤 그 똑같은 포즈의 이런 것들이 팔려나가고 또 그 일종의 주문이 들어오면 그렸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렇게 거의 같은 포즈의 <laughs> 이런 그림이 그려졌다. 이런 사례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선생님도 뭐 비교적 그렇게 전시를 많이 가지셨던 분인데요. 55년도에 이제 프랑스로 가면서 박영선 도불 기념 미술전 미도파화랑 4층에서 열렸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팸플렛인데요. 그 당시에 이제 흑백 작품 몇 점과 거기에 출품됐던 작품 55점에 대한 목록 이렇게 소개가 됐습니다.
이게 좀 팸플렛이 좀 아쉽게 좀 오염이 됐습니다. 저희 박영선 대표 작가 아카이브 목록에 이 이미지를 저희가 대표 이미지로 소개했습니다. 네, 좀 전에 이야기했던 57년도 그 샤르당 갤러리 프랑스 그때의 선생님 거기에서의 이런 팸플렛인데요. 여기에 보면 선생님의 작품이 우리가 큐비즘적인 입체적인 이런 또 조형을 보여줬던 그런 때이기도 합니다. 면 분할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 당시에 30점의 작품이 출품이 됐습니다. 62년도에 또 그 전시가 열렸는데요. 박영선에서 SAC 크라프트 샵 여기에서 전시가 이루어졌네요. 75년도에 진화랑에서 전시 때 네, 작품 반이 흑백으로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기사로 이미 소개했던 77년도 동아일보사에서 했었던 박영선 회고전. 선생님 그 당시 어떤 근형 사진. 그 당시 회고전에 나왔던 작품 총 목록이 밑에 이렇게 실려져 있습니다. 79년도에 썰화랑에서 전시를 했었고요. 또 한복을 입은 여인 이렇게 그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87년에 인사동의 그 백송 화랑에서 박영선 선생님 전시가 열렸습니다. 이분 이 그림은 망향, 이분도 이렇게 남하한 그런 작가죠. 2004년에 윤갤러리에서 박영선 10주기 추모전이 열렸습니다. 누드 그림들. 2005년도에 그 윤갤러리에서 다시 박영선 화백을 추모하는 그림 속의 아뜰리에 이런 작품들이 보여졌습니다.
네, 박영선 선생님은 그 코리아나 화장품하고 관련 있는 코리아 미술관에 작품이 많이 소장되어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박영선을 회고하다, 이것이 그 코리아나 미술관 스페이스 C에서 전시를 했습니다. 선생님의 화집 두 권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선생님이 50년대 프랑스에 갔었을 때의 작품집인데요. 화집 이름이 박영선 채불 작품집. 프랑스에 머무르면서 만들었던 작품을 실은 그런 화집이죠. 그리고 이 화집 자체는 1960년에 만들어진 화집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좀 일찍이 나왔네요. 당시 동시문화사라는 데서 이 책이 나왔는데, 그 당시는 뭐 우리 뒤에 판권남에 보면 우리의 맹세, 우리는 대한민국의 아들, 딸 죽음으로써 나라를 지키자, 우리는 강철같이 단결하여 뭐 공산 침략자를 쳐부시자, 이런 것들이 또 국가적으로 이런 걸 주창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 선생님의 파리 채불 작품집. 그래서 이 작품집은 앞에 몇 점만 그 칼라로 소개가 됐고요. 나머지 뒤에는 다 흑백으로 소개가 된 이런 화집입니다. 60년이니까 뭐 이게 뭐 그 어떤 화질 이런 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서 그 선생님의 50년대 작품을 총망라한 이런 화집, 그리고 이야기했던 동아일보사에서 1977년도에 전시하면서 만들었던 박영선 화집, 이것이 그 박영선 선생님의 어떤 전모를 볼 수 있는 이런 작품들이죠. 네, 우리가 좀 더 우리나라 어떤 근대 작가에 대한 이런 관심을 가져야 될 때인 것 같고요. 또 우리가 지금 미술계 한쪽에서 국립근대미술관을 건립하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그 1월 19일 날 동숭동 예술가의 집에서 그 근대미술관을 설립하자는 이런 활동이 이루어지면서 근대미술관 건립 전국 포럼이 1월 19일 날 동숭동 예술가의 집에서 큰 학술 행사가 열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떤 근대 미술을 더 관심 있게 연구하고 이런 걸 위해서는 우리가 국립 근대미술관이 별도로 이렇게 건립이 돼야 된다는 걸 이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